영이잖아. 그치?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인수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 이차항 인수분해 될까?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되고 이차항이 없죠. 어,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그랬더니 어, 인수분해 어떻게 돼? 마이너스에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인수를 하나를 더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어. 됐지? 자, 그럼 도함수의 근이 몇 개야? 마이너스 이하고 일 두 개죠. 순서대로 쓰면. 그지? 어, 마이너스 이 가져오시고 플러스 일 가져와서 증감표를 한번 작성해 볼게요. 이 자리가 f', 여기는 에프엑스야. 자, 도함수의 값이 영이 된 점은 가져왔고요. 어, 만만한 거 여기 영 대입해 봅시다. 영을 대입했더니 얼마야? 당연히 이제 음수가 되죠. 그죠? 어, 저 그래프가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보니까 영을 대입하니까 얼마니? 음수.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삼 같은 거 대입해 보세요. 마이너스 대입하면 여기는 음수니까 여기는 양수. 맞지? 여기다 뭘 대입할까 그럼? 삼 대입해 보세요. 삼 같은 거 대입하니까 음수. 됐지? 자, 뭐야? 여기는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함수가 증가해요. 여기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니까 감소해요. 근데 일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거든? 그런데 여긴 또 감소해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증가하다 감소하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구간이 이렇게 있어. 그죠? 좀 오버해서. 그러다 또 감소한 이런 형태가 나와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래프의 개형은 극대를 갖고 내려다 멈칫거리다가 어? 극소 없이 그냥 이렇게 끝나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 문제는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극대값 어, 에프 마이너스만 챙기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증감표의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극대극소가 파악이 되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아직은 그냥 극대극소에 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봤고, 우리 지금 시간이 없어서 어, 오늘은 일단 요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지수를 포함하는 것들, 그 다음에 실제로 이 삼 차, 사 차 이런 고차함수의 그래프의 형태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일반적으로, 그리고 그때의 극값의 유무, 극값에 따라서 어떻게 그래프가 그려지는지 그런 것들을 도함수와의 관계를 선생님이 정리를 쫙 해드리면 다음 시간부터는 이런 증감표 없이 그래프만 가지고 미분을 통해 어, 이게 함수의 식만 가지고 미분을 통해서 극값 그리고 그래프의 개형을 대략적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안 된 거 마저 다 하시고 극대극소 연습하는 거 방금 했던 그 페이지 있죠? 음, 거기까지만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음, 수고하셨습니다.